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미국 캘리포니아 산호세에 있는 실리콘밸리 세계선교침례교회를 담임하는 고상환 목사입니다. 저희 교회는 미남침례교회 SBC에 속한 교단에 소속되어 있고요. 오늘 저는 여러분에게 실리콘밸리 세계선교침례교회 미전도 종족 교회 개척 사례라고 하는 주제로 여러분께 강의를 좀 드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저희 교회가 이 지역의 모델 교회를 배워서 동역을 하면서 또 시간과 많은 시행착오를 줄여서 효과적으로 또 미전도 종족 교회 개척을 할 수 있었던 그 신뢰를 통해서 또 미전도 종족 개척 선교에 동기와 확신을 좀 드렸으면 합니다. 저희 교회 세계 선교 침례교는 38년 전에 개척을 하면서 이 개척 목사님들과 성도님들이 우리 교회가 미국과 서방교회의 복음의 빛을 지고 교회가 개척됐으니까 이제는 우리가 세계의 땅끝까지 복음을 증거하면서 그 빛을 좀 갚자라고 하는 뜻에서 세계 선교 침례교회라고 하는 그 어마어마한 이름의 사명이 담긴 교회 이름을 이렇게 짓게 되었다고 하는데요. 또 이런 가운데 선교에 힘쓰는 가운데 저희 교회가 이제 지상 마지막 과업으로 알려진 미전도 종족 개척 선교의 이제 중요하고 또 시급한 과제인 것을 이제 알고 저희 교회 선교의 중점 사역으로 정하면서 이제 세계 미전도 종족 개척 선교 연대와 협력해서 지금까지 어떻게 배우고 동역하고, 그리고 나아가 2015년부터는 이 인도의 마하라슈트라라고 하는 그 주를 책임지는 교회까지 이르게 됐는지 이제 그 사례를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자, 이제 본격적인 강의 내용을 여러분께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저희 강의는 세 가지 부분으로 이렇게 나눌 수가 있습니다. 미전도 종족 개척 선교의 준비, 그리고 진행했던 과정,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개척 선교의 열매와 앞으로의 과제, 이렇게 세 가지 방향으로 오늘 여러분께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미전도 종족 개척 선교에는 준비 과정이 필요했었습니다. 교회 내부적으로 준비해야 될 과정이 있었고 또 외부적으로 준비할 과정이 있게 되더라고요. 먼저 내부적인 준비 과정을 설명해드리면 교인들과의 공감대를 형성하는 그런 준비 작업과 시간이 좀 필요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선교를 안 하는 교회도 아니었고 교회 이름 자체에 세계 선교라고 하는 그 사명이 담긴 어마어마한 이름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전 교회와 성도들이 그리고 모든 소그룹들이 선교사님을 파송하고 협력하면서 매년 교회 전체 지출 예산의 20% 전후를 이제 선교비로 사용하는 그런 교회였습니다. 그런 가운데 이제 미전도 종족 개척 선교에 더 집중해야 되니까 그것을 이해시키는 내부적인 준비 과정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잘 하지 않았느냐. 그런데 뭐 또 이렇게 미전도 종족 개척 선교가 필요하냐. 뭐 이런 이제 반응들도 이제 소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를 위해서 2011년부터 2, 3년 동안은 내부적인 준비 과정을 밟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미전도 종족을 이제 매핑해서 찾기도 하고 또 미전도 종족 선교에 이제 참여하는 어떤 선교사님들을 초청해서 간증도 하고 그리고 세미나도 갖고 교인들과의 이제 교인들에게는 제가 이제 당위성과 시급함을 이제 설명하는데 그것은 이제 우리 잘 할 수 있듯이 설교와 광고 또 선교 교육, 목양 칼럼, 뭐 중보기도 등을 통해서 이제 전 성도들과 함께 공감할 그 방안과 시간을 갖는 것이 정말 필요했습니다. 예, 그때 이제 함께 시작하게 되는 거고, 그리고 또 하나 이제 미전도 종족의 개척 선교를 집중하기 위한 그동안 했던 선교의 변화를 가져오는 것이 중요했습니다. 왜냐하면 교회 예산이 뭐 남아나지는 않았거든요. 선교를 하고 또 많은 사람들이 선교지를 또 다녔고요. 그런데 또 저희들이 다른 인원을 가지고 다른 예산을 가지고 미전도 종족 개척 선교에 투여할 수가 없었기 때문에 기존에 하고 있었던 모든 선교 사역을 이제 evaluate 평가를 하고 이제 정비를 좀 해야 되는 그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한 가지 대표적인 예로는 이제 미국에 위치해 있고 미주에 저희 교회가 있다 보니까 지리적인 사명으로 또 중남미 선교에 대한 어떤 사명을 저희 교회가 갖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중남미의 여러 나라들의 우리 선교팀들이 파송하고 또 그곳에서 교사 강습회와 또 어린이 사역, 여름 성경학교 이런 것들을 이제 진행하는 것들을 사명적으로 갖고 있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많은 예산이 그곳에 들어갔었고 또 선교를 갈 때에는 뭐 짐 날르는 것이 큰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큰 짐을 실을 수 있는 이제 차들이 많이 동원돼서 현장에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이제 그 사역의 물품들을 나르고 했었는데, 그러나 이제는 저희들이 지혜를 나눠서 저희들이 가는 것이 아니라 현지 사역자들과 그 대표적인 지도자가 되는 교사를 불러오는 것으로 이제 정책을 바꿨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을 초청해도 이제 비자 때문에 중남미 사람들 미국에 오는 거 쉽지 않았습니다만은, 그러나 그렇게 자격이 되고 또 조건이 되는 이제 사역자들을 이제 2년 단위로 격년으로 이제 여러 차례 불러서 저들을 위해서 정말 이곳에서 준비된 그 남미 Spanish어를 할 수 있는 강사들을 초청해서 가르치고 또 자료를 주고 스스로 그들이 이제 가서 여름 성경학교나 또 교사 강습회를 인도할 수 있도록 그런 조치를 했습니다. 이제 결과적으로 그것이 우리가 많은 인원이 남미에 안 가도 되는 효과가 있었고, 또 재정적으로 보면 많은 비용을 이제 미전도 종족 개척 선교에 쓸 수 있는 그런 여력을 갖는 것이 되었습니다. 대표적인 예지만 이렇게 해서 기존에 하고 있던 우리의 선교 사역을 이제 그대로 갖고, 그것도 우리가 잘못한 것이 아니니까 그 사역을 놓치지 않고 미전도 종족 개척 선교에 집중할 수 있는 이런 선교의 변화를 가져왔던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외부적으로 또 이제 준비해야 될 과정이 있었는데, 그것은 이제 대표적인 게 선교지를 가서 정탐하는 것과 또 이 저희 지역의 모델 교회와의 동역을 통해서 배우고 훈련을 받고 함께 선교에 참여하면서 단시간에 그 미전도 종족 개척 선교에 대한 노하우를 갖게 된 것이 가장 큰 그 외부적인 그런 과정이었습니다. 먼저 정탐은 이제 저희 교회가 미전도 종족이 가장 많이 있는 곳이 어디냐라고 하는 것을 이미 찾았었고, 그리고 인도에 가장 많이 있구나라는 것을 이제 찾아서 인도를 선교해야겠다는 그런 목표까지는 있었습니다. 그런데 저희 지역에 이런 같은 비전으로 일을 하고 있는 좋은 모범이 되는 교회를 소개받았는데, 그것이 우리 김궁헌 목사님께서 당시 담임하셨던 마라나타 비전이라 교회에 그렇게 소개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 교회에서 미전도 종족 개척 사역에 대한 이제 배울 수가 있었고, 그 모델 교회를 따라서 2014년도에 10월에 이제 저희들이 사역할 그런 교회들을 이제 정탐해 보면서 확신을 갖는 계기가 돼 있었는데, 뭐 처음부터 정탐도 잘 된 건 아닙니다. 저희들이 이제 저와 이제 교회 중직이 그런 인도의 미전도 종족이 있는 곳에 사역을 어떻게 하는가 확신을 갖고 해서 정탐을 가려고 샌프란시스코 국제공항까지 갔다가 집으로 돌아오는 일이 있었어요. 왜냐하면 저희들이 그때까지 인도가 비자가 필요한 나라인 줄 몰랐어요. 그래서 그냥 티켓만 있으면 되는 줄 알고 갔다가 돌아오는 것으로부터 저희들이 이렇게 시작을 했습니다. 그 후에 비자 신청을 했고, 당시에 미국과 인도가 관계가 좋지 않아 미국 사람이 비자 받는 것은 쉽지 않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환경으로 인도해 달라고 기도했었고, 하나님 우리 교회가 이런 미전도 종족 개척 선교를 원하시면 비자를 주시고 막으시면 그냥 저희들이 지금까지 하는 것으로만 하겠습니다라고 하면서 환경으로 인도해 달라고 하고 믿음으로 그냥 기다렸어요. 그런데 정말 오래 기다렸죠. 그리고 당시에는 6개월의 단수 비자를 많이 받았고, 많이 받는 문제에서 3년 정도 받는 그때 갑자기 저한테 인도 비자가 10년 복수 비자가 나오는 바람에, 그것도 극적으로 받았어요.
우리 하나님께서 너 10년간은 묵묵히 그냥 그 사역 감당하라고 하는 그 사인으로 제가 받게 되었던 것이죠. 그렇게 해서 본래 10월에 가려고 했던 정탐을 이제 두 달 후인 12월 초에, 2014년 12월 초에 이제 라자스탄이라고 하는 그 주의 자이푸르 지역을 가면서 현지 사역자들과 복음을 전하러 다니고 또 참여하면서 미전도 종족 개척 선교에 대한 확신을 갖게 돼요. 맞아, 우리 교회 동참해야 돼. 우리 성도들과 함께 할 거야 라고 하는 그런 확신을 이제 갖게 되었죠. 그리고 나아가 모델 교회를 이제 동역해서 배운 것이 큰 이제 저희 교회의 놀라운 축복이었습니다. 그래서 2015년 여름부터 11주 동안 한 주도 빠짐없이 매주일 예배를 드리고 오후에 이제 저를 비롯해서 저희 교회 부목사님, 전도사님 그리고 선교부원과 함께 모델 교회인 마라나타 비전 교회로 11주간 빠짐없이 훈련을 받으러 다녔습니다. 저희 교회에서는 그 교회까지는 1시간이 걸리는 그런 자동차로 가야 되는 가깝지 않은 건데 그곳을 이렇게 다니면서 선교 훈련도 같이 이게 받으면서 그 교회의 경험들을 저희가 받게 된 것이죠. 또 찾아보니까 저희 지역에 같은 비전을 품은 또 임마누엘 교회가 또 있어서 우리가 훈련도 같이 하고 선교도 같이 하고 그리고 간증도 같이 하고 예배도 같이 드리는 일들이 있었고, 지금 여러분 이제 사진을 보시는 이 장면은 이제 새 교회 선교팀들이 이제 모여서 돌아가면서 발표도 하고 기도회도 하고 하는 그 장면들을 여러분 이제 보고 계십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여러 교회가 함께 동역을 하고 배우다 보니까 이런 것들이 시간과 시행착오를 최대한 줄이면서 결국 우리 교회 자체적으로 나중에 미전도 종족 그 교회 개척 선교를 감당할 수 있는 그런 좋은 경험이 되었던 것입니다. 이제 두 번째 말씀드리는 건 이제 미전도 종족 개척 선교의 그 과정은요. 저희가 앞서 말씀드린 이런 교회, 좋은 교회와 미리 경험 있는 교회와 동역을 하면서 이제 선교에 필요한 기초 인도어라든지 또 전도지, 훈련 매뉴얼 이런 하드웨어부터 이제 함께 선교에 동참하면서 그 교회가 이제 했던 그 선교지에서의 교회 개척을 해나가는 그런 방법들, 눈에 보이지 않는 그 노하우까지도 이제 배우고, 그래서 2015년부터는 저희 교회가 매년 봄, 가을로 이제 단독으로 자체적으로 이제 선교할 힘을 이제 갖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선교를 할 때는 이제 저희들이 마하라스트라라고 하는 그 주를 책임지는 그 교회가 됐는데, 그런 책임지는 그 주를 입양한 교회가 해야 될 그 무엇을 해야 될까 하는 것은 우리 안강희 선교사님으로부터 정확하게 12개 항목을 이제 해주시면 됩니다라고 하는 명확한 가이드를 받아서 그에 따라서 사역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 가이드는 이제 첫 번째는 1년에 40만 가정에 복음 증거해야 됩니다. 라고 해서 저희 사역자들과 함께 이제 인도의 주를 입양한 교회로서 그 1년에 40만 가정을 이제 복음을 전하자라고 하는 목표를 가지고 매년 40만 장의 전도지를 공급했고, 또 지속적으로 선교팀을 그곳에 파송해서 1년에 두 차례씩 갔지만 이제 한 번은 제가 직접 이제 선교팀을 이끌고 이제 선교를 가는 이제 그런 일들을 우리가 신속하게 또 신실하게 해왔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와 주책임자의 세 번째는 저희 교회 단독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인도의 전체 교단과 함께 연합해서 하는 일인데, 미전도 종족에 있는 10개국의 인도 선교사 60명을 이제 파송하는 거라든지, 또 미전도 종족이 많은 그 지역에 또 개척 사역 책임자들을 파송하는 일인데, 이것은 이제 연합해서 지금 진행하고 있고요. 그리고 네 번째는 목회자들을 위한 목회 인턴십을 제공하는 겁니다. 이 목회자가 된 지 얼마 안 되고요. 예수 믿은 지 얼마 안 됐는데 목사가 되기도 합니다. 1, 2년 사이에 목회자가 되기도 하는 곳이 바로 인도기 때문에, 그래서 저들에게는 목회적인 경험이 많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마하라슈트라주에 저희가 담당하는 주의 지역 목회자들이 턱없이 부족한 목회 경험을 이제 자주 가서 가르치는 그런 일들을 감당해야만 했고요. 다섯 번째는 이런 목회자들에게, 현지 목회자들에게 성경 66권을 2000 올해 말까지 6번에 걸쳐서 한 번에 일주일씩 해가지고 성경 전체를 가르쳐야 되는 그런 목표를 또한 받았습니다. 이 교회들이 기적과 표적으로 막 이 교회들이 개척되다 보니까 성경에 대한 말씀에 대한 지식이 별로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사도행전에 보면 사도 바울이 정말 교회를 개척하고 서신서를 꾸준히 보내야 되는 것이 이런 지역에 사역을 하다 보니 이해가 되더라고요. 교회는 세워졌는데 하나님 말씀을 몰라요. 목회자들이 어떻게 목양을 해야 될지 그런 목회 인턴십에 대한 내용이 없어요. 그래서 목회 서신을 보냈구나. 그리고 옥중 서신을 보냈구나. 그런 거를 깨닫게 되더라고요. 그 사역을 우리가 6차례에 걸쳐서 이제 성경 66권을 목회자한테 다 가르치는 일들이 있었는데, 처음에는 2019년도에 할 때는 3월에 호텔에서 저들을 불러다가 이렇게 가르치고요. 인도가 무척 덥기 때문에 세계 시즌 있는 거 아시죠? 저희들이 있는 곳에 summer, hot summer, hottest summer, 그냥 여름이에요 다. 그렇기 때문에 시원한 호텔에 그들을 불러서 가르치고 또 거기에서 한 방에 많게는 10명까지 자면서 제공하면서 먹을 것과 숙식을 제공하고 성경을 가르쳤고요. 그리고 감사한 것은 이제 저희 교회가 그곳에 건축해준 자체 건물에서 또 에어컨 시설에서 그 나머지 성경 공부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체 건물에서 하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비용도 또 절약되는 것도 또 있었고요. 그리고 제4차 그 목회자 성경 공부는 이제 올해 코로나 바이러스가 확산되기 전인 지난 3월 2일부터 6일까지 제가 인도에 가서 직접 가르치고 왔는데, 그때는 인도는 이제 바이러스가 확산되기 전이었기 때문에 너무 안전하게 잘 가르치고 돌아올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물론 이제 미국에 와서 제가 2주간 자가격리를 했었고요. 그리고 지난 9월 7일부터 11일까지 5차 성경 공부를 이제 제 사무실에서 줌으로 이래 가르쳤습니다. 그래서 현지 사역자들 또 컴퓨터가 없는 집들이 <laughs> 많이 있기 때문에 컴퓨터가 있는 그 주에 흩어져서 여러 지역의 그 목회자들에게 이제 줌이라고 하는 또 문명의 이기를 통해서 현지의 목회자들의 성경을 가르치는 그런 사역을 했습니다. 이제 올해 마지막 한 번 남았습니다. 하면 이제 성경 66권 전체를 가르치는 축복되는 상황까지 이제 저희 교회가 다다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로는 주 목회자들에게 1년에 한 차례 수련회를 2박 3일 정도 진행하는 건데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지금 연기가 되었고 이 사태가 끝나면 이제 계속해서 저들에게 영성 수련회를 통해서 목회 상담과 세족식을 포함해서 영성 수련회를 제공해 줄 예정으로 있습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 주사역교회의 그 사명은 이제 미전도 지역을 개척할 그 현지 사역자들의 생활비를 지원하는 것입니다. 그들이 생활력이 상당히 약하다 보니까 처음에 교회 개척할 때부터 헌금하는 것을 가르쳐서 이제 실시는 하는데 사역자들이 비용이 상당히 힘듭니다. 그리고 사역을 워낙 많이 하다 보니까 여러분 전도만 해도요, 이 사람들이 적어도 한 사람에 뭐 몇몇 명씩 전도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게 그 사역 때문에 비용이 좀 부족했던 거예요. 그래서 저희 주에 6명의 목회자들을 저희들은 2016년부터 저들의 생활비를 계속해서 지원을 해오고 있고요. 그리고 신학생들을 이제 생활을 또한 찾아서 지원하는 일들을 하고 있는데, 이제 저희가 담당하는 그 주에서 신학생을 발굴하고 파송하고 또 신학교를 공부하는 동안 학비와 생활비를 지원하고 돌아와서는 저희 주에 저희가 담당한 주에 또 교회 개척이 필요한 지역에 저들을 파송하는 일을 하고 있는데 정말 축복된 사역이죠. 그래서 지금까지 매년 한 번도 빠짐없이 우리 신학생을 파송할 수 있었고 또 전액 생활비를 지원할 수 있었고, 제가 또 신학교를 가는 김에 갈 때는 이 뉴델리에 있는 신학교에 가서 또 특강도 하는 그런 축복을 누렸습니다. 그리고 아홉 번째가 있다면 주센터 교회로서, 책임지는 교회로서 그 주에 신학과 선교와 교육의 중심이 되는 센터 교회를 이제 건축하는 것이 목표가 있습니다. 교회 건축하는 건 굉장히 조심스러운 일인데 이 현지 교회들이 대다수인 힌두교인들한테 너무나도 많은 핍박을 당해요. 심지어 목숨의 위협까지, 목숨을 잃는 경우도 있게 되는데, 그래서 1년에 렌트한 그 교회가 두세 번씩 막 쫓겨다니는 거예요. 그때마다 믿음이 연약한 그 성도들이 막 떨어져 나가는 것을 느끼면서, 아, 여기는 이제 교회를 건축을 해야겠다라고 하는 그런 확신을 갖게 되었고요. 그래서 저희가 선교를 갈 때마다 건축 부지를 찾았고, 건축 부지를 찾아 계약을 하고, 또 계약 전에 땅 밟기 기도를 하고, 또 1년에 두 번씩 가니까, 그리고 선교를 갈 때마다 건축의 현장도 방문해서 기도도 하고 뭐 이런 일들을 지속적으로 해나가서 마침내 2019년 10월 1년 전에요. 저희 교회 단기 선교팀이 또한 갔을 때 너무나도 감격스럽게 건축을 완료하고 봉헌 예배를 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성전 봉헌 예배를 너무나도 감격스러운 감동을 가지고 우리 성도들이 참여한 가운데 현지 교인들과 함께 봉헌 예배를 드렸고요. 또 테이블 커팅하고 이제 새 성전에 들어와서 정말 뜨겁게 찬양을 하고 또 성전에 가득 모인 그 성도들을 보면서 그 지역의 부흥들을 또 눈물 흘리면서 하나님께 감사할 수가 있었습니다. 특히 성전 봉헌 예배가 감동스러웠던 것은 우리 교회 단기 선교팀들이 또 일부 미국으로 돌아가신 분도 있었지만 남아 계신 분들이 함께 이 봉헌 예배에 참여해서 그 감격을 누렸고, 또 현지인들로부터 선생님으로 존경하는 뜻에서 모자와 또 오늘 제가 강의할 때 지금 후드를 두르고 있는데 이게 그때 봉헌 예배 때 받은 그 선물입니다. 그래서 여러분께 지금 자랑 겸해서 이렇게 하고, 인도 저희 지역의 전통 복장을 제가 사서 입으면서 그 지역을 사랑하는 마음을 이렇게 오늘 표현하면서 강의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주책임 교회로서 또 10번째는 그 교회인들의 영적과 성숙과 성장과 배가에 힘쓰고, 11번째는 이제 각주의 남은 미개척 지역에 개척 일꾼들을 양성해서 파송하는 일을 지금도 실행하고, 마지막 12번째는 여성 사역자를 길러내는 것인데, 인도는 철저히 남성 중심의 사회다 보니까 여성 사역자의 중요성은 인식을 하지만 문화적인 이유로 쉽게 세우지 못하고 있는데, 이제 이것도 긴 과정을 거쳐서 저희 교회는 이제 코할푸르라고 하는 곳에 여성 사역자를 이제 세우면서 앞으로는 더 많이 세워갈 그런 계획으로 있습니다. 그와 같이 주를 입양한 교회가 해야 할 명확한 가이드를 받고 시작했기 때문에 저희들은 쉽게 따라할 수가 있었던 것이죠. 그리고 오늘 강의의 마지막 세 번째 포인트는 이런 개척 선교의 열매와 앞으로의 과제가 있는데, 첫 번째가 있다면 오직 복음만의 선교가 가능했다는 거. 주님 말씀하신 대로 짝지어 저들을 보내고 두 벌 옷이나 전대가 필요 없는 선교를 경험했습니다. 오히려 무엇을 갖다 주는 것이 조심스러운 선교가 그곳에서 이루어졌고, 정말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복음이 얼마나 능력의 복음인지를 우리 성도들이 직접 선교를 하면서 체험할 수 있었다는 거. 그리고 또 두 번째 열매가 있다면 미전도 종족 그 지역에 주님을 예배하는 교회가 세워졌다는 거. 우리가 찬양하는 것처럼 주님을 예배하는 자가 아무도 없고 주님을 예배하는 그런 교회가 없는 곳에 미전도 종족의 교회가 세워지는 그 감격은 말할 수 없습니다. 저희 교회가 2015년부터 이 교회 개척을 시작했는데 2년 후인 2017년 2월에 저희 교회 처음으로 입양했던 바니올 아거월이라고 하는 종족에 이제 교회가 세워지고 그곳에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예배할 수 있는 백성이 되어서 우리 단기 선교팀과 함께 주일 예배를 참석하는데 너무나도 큰 감격 속에 주님께 예배할 수 있었고, 그리고 매 단기 선교 때마다 40, 50개 이상의 가정교회들이 세워지고 또 400, 500명 이상의 이제 현지인들이 주님께 돌아와 예수님을 구세주로 영접하며 돌아오는 역사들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또 세 번째 열매가 있다면 복음의 능력을 경험했던 거죠. 수많은 표적과 기사로 교회가 세워지는 것을 알고 우리 교회 성도님이 주님의 능력을 알고 선교에 임할 수 있었다는 것. 지금 사진에 보시는 그 왼쪽에 있는 안수기도를 받을 때 100% 청각장애자였던 분이 치유받아서 이 가정을 교회로 드리고 지도자로 헌신한 아우랑가바드 탈가오라고 하는 동네에 키산이라고 하는 분이었고, 그리고 귀신 들렸다가 치유받는 자매님들의 사진이 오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런 일들은 비일비재하게 일어나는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는 체험할 수가 있었던 것이죠. 그리고 이제 마지막 우리가 앞으로의 과제가 있다면 인도 전체가 힌디어라고 하는 그런 표준어를 쓰지만 저희가 주로 책임지는 마하라슈트라주만 힌디어가 아닌 마라티어가 사용하는 걸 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주에서는 마라티어로 된 신학을 가르쳐야 되고 마라티어로 된 성경 교육을 제공하고 자료를 번역해 줘야 될 그 사명이 있어서 이제 저희 교회가 건축한 그 센터를 중심으로 신학과 성경 교육을 하는 그 센터로 활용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까지의 강의 내용을 좀 정리해 보면요. 이제 저희 교회가 38년 전에 교회를 개척하면서 이제 선교적 교회가 되고자 하면서 그때 붙들었던 하나님의 말씀이 마가복음 16장 17절부터 18절 말씀이었다고 합니다. 그 말씀에 보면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니 곧 저희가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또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이 말씀을 붙들고 이제 교회가 세계선교 침례교회라는 이름으로 시작됐다고 하는데, 저희들은 진짜 미전도 종족 개척 선교를 하면서 이 말씀이 우리들 가운데 그대로 이루어졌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선교지에서 표적과 기사를 통해서 놀라운 역사들, 그리고 우리 성도들의 믿음이 더 강화되었고, 그 표적과 기사보다도 주님의 말씀대로 우리들의 이름이 하늘나라 그 아버지의 생명책에 기록된 것이 얼마나 기뻐할 일인지를 그렇게 깨닫는 그런 계기가 되었던 것입니다. 이제 미전도 종족 교회 개척은 얼마 남지 않은 마지막 이제 과제가 되는 것입니다. 저희 교회처럼 인도에 비자 받는 줄도 모르고 공항까지 갔다가 돌아오면서부터 시작됐던 이 인도의 미전도 종족 개척 선교가 이제는 저희 같은 한 4, 5년 사이에 한 주를 책임지는 교회로 사역하기까지는 모델 교회의 도움이 컸었고, 그리고 나아가 세계 미전도 종족 개척 선교 연대와 동역하면서 시간과 그리고 많은 재정 그리고 많은 노력들을 절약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 강의의 가장 중점적인 그 내용은, 여러분 아직까지 미전도 종족 개척 선교를 참여하고 있지 않은데 참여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다면 여러분 좋은 교회 또 동역할 수 있는 교회를 찾아서 그 교회의 도움을 받으십시오. 그리고 세계 미전도 종족 개척 선교 연대와 함께 동역을 하시는 것이 가장 최선이라는 말씀을 이렇게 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강의를 마치며 우리 함께 기도하고 좀 마치기를 원합니다. 서둘러 또 참여할 이 미전도 교회 개척의 시행착오와 시간과 힘을 아껴서 우리가 순종할 지혜와 힘을 얻게 하시고, 또 이 일에 연합할 그리고 동역할 교회와 우리 단체들과의 순적한 연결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제 강의를 바탕으로 이 기도 제목을 찾아서 우리 함께 합심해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미전도 종족 교회 개척이 얼마 남지 않은 그 상황 속에 땅끝까지 복음 증거되기 위하여 여러 교회들이 함께 연합하고 믿음의 형제 자매들이 함께 일어나야 될 귀한 사명인 것을 깨닫게 됩니다. 이를 위하여 세계 미전도 종족 교회 개척 아버지 사역의 연대들이 함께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많은 교회와 아버지 하나님 믿음의 식구들이 함께 일어나되 이제는 아버지 하나님 시간과 여러 가지 시행착오를 줄여 최대한 선교의 효과를 얻기 위하여 경험이 많은 교회가 돕게 하여 주시고 또 경험이 없는 교회들은 그 도움이 될 만한 모델 교회를 찾아 협력하면서 아버지 하나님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이 증거되는 이 일에 우리 모두가 동역하는 그런 자들이 되고 동역의 마음을 주시고 동역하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이제 모든 것을 마칩니다. 정말 여러분께 마지막 격려와 도전의 말씀을 드리면 이 개척 선교를 해보면 정말 예수님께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우리에게 주셨다는 거, 그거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선교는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 하나님께서 하신 것을 여러분 보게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